부터 이렇게 찍는 거예요. 마치 로봇처럼. 네, 이렇게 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자, 모든 카메라는 왼쪽 잡아주시고요. 자, 오, 사, 삼, 아, 괜찮죠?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지금 동영상 촬영하는 분들도 계시구나. 오, 사, 삼, 이, 일, 액션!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포토타임이에요. 아, 이쪽부터. 네, 바로 포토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안녕하세요. 아, 일어나지 마세요. 네, 일어나지 않으시면 정우 씨가 조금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어요. 그죠? 네. 이 층에 계신 분들도 이 층까지 정말 올라갈 수 없음을 어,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이 되는데요. 아, 정우 씨의 어, 가디건의 하트 보세요. 하트. 하트. 아, 러블리, 러블리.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시면 조금 더 통로를 통해서 가실 수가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께서 조금 어, 자리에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아, 남자분들 몇몇 눈에 띕니다. 아, 참, 예. 아, 정말 팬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아, 보고 싶어 하셔서 정우 씨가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가셨으니까, 아, 지금 이 모습대로, 예, 포토타임 할 수 있는 시간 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까 왜 아바타 때 그때는 못 찍고 그때 이렇게 다 찍었어요. 네, 이쪽에 계신 분들도.